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꾸고리입니다. 일단 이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 초 동안 눌러주시고요. 일, 이, 오늘의 부담놀이! 내가 배고플 때 하는 행동은? 이다. 괄호 아래 센스있고 재미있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아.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한 번 뽑고 두 번 뽑고 세 번 뽑고 싶네 가챠뽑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아주 재미있는 가챠뽑기, 마약 같은 가챠뽑기 여러 개 납치해왔는데요. 오늘 시리즈 이름하여 역청성설 역... 역... 뭐였더라? <laughs> 잠시만요. 아! 역동소체 바디 and 리조트 의자 세트입니다. 음, 그게 뭐예요? 어, 도대체가 역동소체가 뭐냐? 어, 제가 그림을 봤을 때는 약간 사람 모양이면서 뭔가 로봇이면서 뭔가 뼈대입니다. <laughs> 그게 뭐냐고요? 사람 모양인데 아무튼 관절이 다 있어요. 관절이 다 있기 때문에 진짜 사람처럼 아주 자유로운 어, 움직임이 가능하지요. 어, 자세한 거는 제가 까면서 <laughs> 저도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헛것 봤네, 헛것 봤어. 아무튼 의자 두 개, 사람 두 개 해가지고 네 개가 세트고요. 어, 네 개의 가격은 만 칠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어, 고로 한 사천 원 조금 넘네요, 하나에. 어, 조금 비싼 감이 있지만은 그래도 오늘 이 친구도 신기한 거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안에 있는 신기한 가챠뽑기 어, 역동소체 바디 세트 하나씩 까제껴보도록. 햇님 잠시만요. 왜? 개비싸! 햇님 오늘은 제가 대신했어요. 시키지도 않은 것을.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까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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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자, 첫 번째 캡슐 개봉박두! 어, 뭐야 이거. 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완전 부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조립이 필요한 제품이래요. 여기 보시면 설명서가 있는데, 와, 부품이 엄청 많네요, 여러분들. 이 부품을 전부 다 합쳐가지고 이렇게 사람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 한번 빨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어, 일단 만드는데 약간 건담 만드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 여기 딱 보시면은 이 친구는 관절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진짜 사람 관절처럼 일단 목 관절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어깨 관절 존재하고, 그 다음에 팔꿈치 관절, 그 다음에 손목 관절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골반 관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릎 관절, 그 다음에 발목 관절까지. 관절 관절 캐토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laughs> 캐토톱이 왜 나옵니까, 형님? <laughs> 야, 이건 진짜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사천 원 할만합니다. 오. 일단 얼굴에는 아무 모양도 없어요. 그냥 저기 케찹 짜놓은 것처럼 케찹 그냥 동그랗게 짜... 잠시만요. <laughs> 뭐가 다릅니까, 여러분들? 케찹 짜놓은 얼굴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뼈대 부분에는 이렇게 까만식으로, 아, 까, 까만식으로, 어, 까만색으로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어, 이 친구는 약간 로봇 느낌이 나고요. 어, 되게 많은 포즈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어, 약간 공손한 포즈, 그다음에 요런 약간 금수저 같은 포즈, 그리고 요런 달리는 포즈, 그리고 이 단 옆차기 하는 포즈까지. 어, 이 정도만 보셔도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이 정도. 어, 어 죽었어. 음, 장난이고요. 다시 껴주시면 됩니다. 어, 아무튼 이 친구는 와 진짜 관절이 아주 많아가지고 여러가지 포즈를 할 수가 있네요. 아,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친구의 질감은 어떠냐? 어, 질감은 전체적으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어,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고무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무게감도 살짝 있고요. 어, 느낌이 오 괜춘 괜춘합니다. 괜춘 괜춘한 소 뭐였더라? 역동소체 어 그거 나왔고요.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무릎까지 꿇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언제 눌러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캡슐 개봉박두. 어, 뭔지 모르겠고요. 와, 이번에도 이렇게 조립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친구는 그 리조트 의자 그건가 봐요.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이 역동 소체를 여기다가 앉히는 겁니다. 한번 이것도 빠르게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렇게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것도 퀄리티 높다. 근데 이건 사천 원이면 조금 비싸지 않아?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 친구랑 세트라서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 부분이긴 해요. 아무튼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거는 그 약간 수영장 그 의자가 놓여져 있잖아요. 누워서 누워서 있는 의자, 어, 이거를 이렇게 표현해 준 것 같은데, 이거는 이렇게 높낮이가 조절이가 됩니다. 어, 조절이가 된대. 어, 조절이 됩니다. 이걸 내려가지고 이렇게 누울 수도 있고요. 그럼 이걸 올려가지고 여기다 껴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들 수 있는 이런 바지가 됩니다. 한번 여기다 눕혀보도록 할까요? 다리도 아주 건방지게 꼬아줍니다. 건방져! 어, 건방지게 꼬아주시, 건방져! <laughs> 어, 건방지게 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눕히면은 짜잔! 호호! 야, 이거 괜찮지 않나요? 와, 이거 전시해놓으면 완전 예쁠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여러가지로 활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에 상도 있기 때문에 뭔가 미니어처 같은 거, 음식 미니어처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여기다 놓게 되면은 또 엄청나게 고퀄리티의 어, 장식품이 되는 거죠. 이야, 괜춘 괜춘한 역동소체 관절 로봇. 어이, 거기 웨이터 빨리 물 갖고 오라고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어. 여기 있습니다, 물. <laughs> 자, 세 번째 가챠뽑기 개봉박두. 어, 이번에는 까만 로봇. 야, 이번에는 이렇게 까만색, 그냥 저 까만 그 숫덩이하고 이렇게 금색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제가 간단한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런 부품들 이렇게 조립하기 귀찮으시죠? 어, 그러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요. 조립대라 뚝딱, 조립대라 뚝딱, 뿅망치. 야! 음, 보셨죠 여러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손쉽게 어, 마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일단 전체적으로 뼈대는 이렇게 금색으로다가 아주 고급진 금색으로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피부 색깔들은 어, 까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약간 뭔가 고급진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근데 모습은 뭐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냥 똑같이 생겼고 어, 관절도 전부 다 똑같기 때문에 <laughs> 뭐 보여드릴 것이 없네요. 아무튼 이렇게 괜춘찮은 까만색 역동소체 나왔고요. 야, 웨이터 물 갖고 오라고 물. <laughs> 자, 네 번째 가챠뽑기 개봉박두.
음, 역시나 의자고요. 조립대라 조립대라 뿅망치야. 아, 이렇게 조립돼 버립니다. 어, 이 친구도 모양은 똑같지만은 어, 색깔이 살짝 다르네요. 어, 색깔이 흰색하고 회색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어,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게 너무 신기해서 뽑아서 어, 만들어 보니까 진짜 신기하긴 합니다. 어, 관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상당히 신기하긴 한데 어, <laughs> 여러분들한테 더 이상 보여드릴 것이 없습니다. 그냥 이 정도예요 여러분들. 아주 고퀄리티의 어, 관절 로봇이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음, 이걸로 뭘 해볼까요? 아! 여러분들 이 클레이로다가 이 까만 친구, 까만 친구를 귀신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까만색 클레이로다가 아주 무시무시한 장발 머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빡빡이 두피에다가 이렇게 씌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흰색으로 옷하고 이런 걸 만들어줘야 되겠죠? 귀신은 하얀 소복을 입고 있잖아요. 왜 하얀 소복을 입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오, 무서워. 일단 얼굴은 좀 하얘야죠. 어, 하얘야 약간 귀신 느낌이 납니다. 오, 이렇게 아주 달걀 흰자같이 이렇게 새하얗게 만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눈. 오, 벌써 무서워. 징그러워. 징글벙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근데 귀신, 전혀 귀신이 아니고 <laughs> 그냥 해골바가지인데. 그리고 이제 하얀 소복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다. 아, 아, 머리랑 섞였어. 어, 근데 뭔가 자연스럽지 않아요? 머리가 약간 휘날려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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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복 느낌 나죠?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엠버싱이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귀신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무서워! 오, 근데 좀 잘 만들긴 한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여러분들? 약간 바람이 휘날리는 뭔가 뒷모습은 그냥 사무라이 느낌이 나는데요, 뒷모습은. 근데 앞에는 극혐입니다. 오. 아무튼 이 제품 신기하고 짜란! 오, 나는 전혀 귀신이다.
안 사요.
여러분, 방금 귀신 아니었어요? 아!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역동소체 바디 and 리조트 의자 세트 <laughs> 이렇게 가챠뽑기 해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 친구들 너무너무 소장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의자랑 이 역동소체 바디랑 너무너무 조화롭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귀신까지 만들어줬는데 어우, 이거 꿈에 나올까봐 조금 <laughs> 걱정이 됩니다. 어, 저는 귀신 굉장히 무서워하거든요. 어, 구입하실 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의 가챠뽑기 여기서 끝!